국산보다 빠른데 가격은 반값 알리 DDR5 미쳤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? 킹뱅크에서 실버 DDR5 램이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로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라고? 세상에 인텔 엑스엠피 삼 점 영과 에이엠디 엑스포까지 지원해서 오버클럭도 가능함. 방열판도 은색 알루미늄이라 열도 잘 식힌대. 고성능 게임이나 작업할 때 최고겠지? 그리고 피엠아이씨와 이씨씨 덕분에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한대서 더 믿음이 감. 평생 보증까지 해주니 안심하고 써도 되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JUHOR의 DDR5 RGB 메모리 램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육천 메가헤르츠에서 육천사백 메가헤르츠의 고속 주파수로 컴퓨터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. RGB 기능이 있어서 빛깔까지 멋짐. 에이엠디와 인텔 플랫폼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 오버클럭 기능도 지원됨. 다만 AMD 사용자는 육천 메가헤르츠 이하로 설정하는 게 안정적이라니 참고하시길. 설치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음. 디자인도 깔끔해서 데스크탑에 잘 어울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Kingbank DDR5 메모리 램 이거 너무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육천사백 메가헤르츠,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두 가지 주파수가 있고 RGB 조명까지 있어 화려한 게 딱 내 스타일임. AMD 플랫폼에서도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초고속 성능 덕분에 게임할 때 lag 없이 쾌적함 그 자체. 메탈 heat sink 덕분에 발열 걱정 없으니 맘 놓고 사용할 수 있음. 호환성도 뛰어나서 인텔과 AMD 모두 지원됨. 디자인도 깔끔하고 기능도 빵빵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